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화번호에 들어있는 그 숫자를 보면 그 사람의 그 재물운을 우리가 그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용하면 그 좋은 숫자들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사례를 중심으로 전화번호 그 끝 두 자릿수 위주로 재수 있는 그 숫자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끝자리 두 자릿수의 그 초점을 맞춰서 알아보겠습니다. 재물과 금전의 번영 그리고 풍요로움을 안겨줄 숫자 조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연번을 사용하는 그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는데요. 연번이라고 하면 그 끝 두 자릿수를 같은 번호를 사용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. 끝자릿수가 십일로 끝나게 되면 수비학에서 그 일 플러스 일은 이가 되는데요. 이렇게 되면 그 재수 있는 숫자 조합이 됩니다. 끝자리 수가 그 이십이로 끝난다면 재물의 번영 그리고 타인에게 주는 신뢰 그리고 금전의 안정적인 증가를 의미합니다. 전화번호 그 끝자리가 삼십삼으로 끝난다면 금전으로 유리한 조합이 되면서 동시에 그 사람을 돕는 또 공익적인 또 이타적인 봉사자로서의 그런 암시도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을 돕는 의사라든지 변호사 그리고 자연 친화적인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가지면 또 좋은 숫자가 됩니다. 전화번호 그 끝자리가 사십사로 끝난다면 전통 그 수비학에서는 육체와 또 영적으로 아주 강한 힘의 상징을 의미하는 숫자가 됩니다. 성취의 그 힘이 아주 강한 숫자를 암시하고요. 문서나 금전의 그 취득에 아주 좋은 그런 숫자 암시가 됩니다. 끝자리 수가 오십오로 끝난다면 쌍으로 또 겹겹이 들어오는 문서 부자를 뜻합니다. 끝자리 수가 그 육십육으로 끝난다면 이성운으로 특히 그 좋은 숫자가 되고요. 또 슬하 자식까지 잘 풀리는 그런 암시가 들어 있습니다. 끝자리 수가 그 팔십팔로 끝난다면 큰 부자 그리고 큰 갑부가 될 암시가 들어있는 숫자라서 아주 좋고요. 전화번호 그 끝자리 수가 구십구로 끝난다면 자금의 흐름이 그 늘 물처럼 막히지 않는 그런 현금과 투자에서 아주 유리한 숫자의 암시가 됩니다. 간단히 그 연번 숫자 위주로 오늘 그 알아봤습니다만은 그 숫자에서도 마찬가지죠. 역학의 그 오행처럼 좋은 숫자들이 골고루 포진되어 있는 것이 또 제일 좋습니다. 전화번호에서 그 공일공은 제외하고요. 그 다음 그 여덟 자리 중에 사라든지 오, 육, 팔, 구 이런 숫자가 그 골고루 들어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그 오행구비가 아주 잘 된 그런 사주처럼 풍수에서는 아주 좋게 보거든요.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좋은 숫자들이 골고루 또 포진도 돼 있고 동시에 또 끝자리 그 두 자리에서 오늘 그 주제처럼 이렇게 그 상승 효과가 생기는 그런 조합이 된다면 더욱더 금상첨화가 되는 거고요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전화번호 그 끝 두 자릿수가 갖는 풍수적인 그 재수 있는 숫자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정보로 여러분들의 그 전화번호 속에서부터 크게 그 재수대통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